빨리 빨리.
내가 갈게.
아, 뭐야, 이거 리겜이야? 아니구나.
아이고.
근데 우리 이거 이 차도 못 해보고 끝나요 자꾸.
따뜻네.
그니까.
아, 이 차 하려고 들어갔는데 끝났어.
이게
그니까.
그 뭐야,
불스야, 불스야.
벌써 죽음?
점령지 두, 두 개씩 더 늘릴까?
이거 기본 게임 시간을 나 왜 채팅이 안 쳐지냐?
불- 점령지를 여섯 개로 해버릴까?
저만 채팅,
아까 나 때린 사람 누구야?
저 채팅, 저, 채팅 저만 안 쳐져요?
저기 빨간 머리.
님 올라와요.
전,
컴퍼니 한 판 더. 한 판 더.
저 시작부터
나,
한 판 더.
피가 없어요. 피 한 칸임.
나 마크 렉 걸렸네? 왜 이러지?
렉 걸리셨어요?
불스야 이동이 안 돼.
예, 채팅 안,
대답을 해.
님들 시작하지 마세요.
<laughs>
오케이.
아, 제가 마이크 꺼놓고 있었네.
<laughs>
<laughs> 어쩐지
아, 진짜 답답해 죽겠다.
<laughs>
아, 아, 내가 답답해.
아까부터 말 안 하더라.
아, 됐다. 그, 점령이
아이고,
아마 혼자서 저기요, 여러분, 여러분,
끝나면
깍두기가 됩시다.
저기요, 내 말 안 들려요?
왜요?
한,
어, 방금 뭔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
안 들려요.
앞으로
<laughs> 아마 그랬을 거야. 혼자 마이크 끄고 여보세요, 어디세요? 이러고.
<laughs>
좋고, 아 근데 고양이 진짜 미치겠다.
그러니까요, 저도 고양이 진짜 짜증나요.
진짜.
불스야.
아니 나 짜증난 게 아니라 갖고 싶어 미치겠어.
아, 고양이 치우고 싶다.
불스님,
따로 와요.
이 컴퍼니 지금 누르면 안 돼, 안 되나요?
고양이 어떻게 좀 해봐.
음, 누르신다.
아,
고양이 너무 좋아 미칠 것 같아 지금.
뭐가?
아, 고양이가 저거 플러그 끄면 좋겠다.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한 개월 리마요.
안녕하세요.
다섯 명,
어?
아, 그래도 이거,
그냥 불스 필요할 때만 말해.
오셨네?
그냥 그게 낫겠다.
어.
명,
이거 게임이 그래도 조금 익숙해지니까 일단 할만하다. 사람이 많아도 돼.
열 명까지 됐네요, 지금. 네.
됐다.
<coughs>
나 또 레드팀 걸리진 않겠지.
Do you want to build a snowman?
오케이. 블루.
오케이, 나 블루팀.
블루. 이분 나랑 항상 같은 팀이야.
나 이거 어디야, 이거?
오, 이번엔 블루팀.
저 블루팀.
어, 나 레드다.
예.
오케이, 바이.
아 근데 비콘이 레드네. 아,
방 떨어 팔래요? 그냥.
<laughs>
따로 팔까?
어, 네, 하, 하시죠.
아, 근데 또 일일이 그러기 귀찮아가지고.
너,
아이, 귀찮아라.
어,
예돌님이랑 피스트님이랑 저
난 또다시 여기로 점프를 하겠어.
잡혀요. <laughs> 그쪽이요. 아,
방 초대해주세요.
무슨 방?
이거 방 나눈다고 하지 않았어?
또 방 나누기요?
한 분 더 누구지?
그냥 방, 그냥 하죠.
나누죠?
일, 일단 저 기사 할래요. 이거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
야, 여기 왜 팀원 두 명밖에 없어?
잠깐만요.
점.
왜
나는 이거,
다 아까 갔어요.
다 능력 뽑으러 간 거야 지금?
네.
아, 지금, 지금 렘, 렘, 능력 다 뽑았어요.
<laughs> 지금 능력
저희 블루팀 세 명
아리
뽑으러 간 거야?
뽑았어요.
형 빨리 와요. 아리 형 안 왔어요, 지금.
야, 이거 뭔지 아니?
아리 형 빨리 와요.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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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킹.
이거 근데 스카방,
어,
오,
스카이프 방 굳이 나눠야 되나? 안 나눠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해. 그냥 해.
나 검사가 맞는 것 같아.
이게 뭔지 아니?
잠깐만 나 전화 왔는데 잠깐만.
아, 신속 되게 좋다.
<laughs>
오늘 애매하이. 왜 또 나가?
야, 이거 승차감이 있다.
어,
빨라가지고. 까르르 까르르. 겨울니 이게 뭔지 알아요?
팔칠!
<laughs> 아이템 있다.
팔칠!
아이고, 이거 이 느림보들은 뭐하나?
난 이게 딱, 이게 맞는 것 같아. 이게 내 천상 직업이야, 이게.
<laughs> 아, 이 년 뒤면 이 멤버 그대로 있으려나 모르겠네.
어, 백성이 아예.
아이, 재밌다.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 년 뒤에도 이 멤버들 나가지 않고 그대로 있기를.
어, 왜 막 활로 뚫려, 이거.
어, 아, 이거 진짜 내 천상 직업인 것 같아. 이거는, 뭐- 이거는 뭔, 뭔 능력이에요? 아, 아쵸.
근데 헐크도 이거 이 차 전직이 있나?
있을걸요?
없을걸. 없지 않을까? 없지 않았나?
그런가? 아이고,
다 까먹어서.
십삼, 십일, 삼, 구.
아, 저 몬스터 하나 잡으러 가겠습니다.
저는
아이,
몬스터.
달립니다.
빨리 해서 전직시켜드릴게, 다들.
이거는 그냥 creeper 어그로 끌어갖고 한번 팡 터트리고 한 번에 먹는 게 답인 것 같아.
어, 또 요거 옆에 안 나온다. 아우, 렉 먹어! 아우, 렉 먹어! 어, 어 됐다. 피건물 십일, 십삼.
아, 스켈레톤이 제일 싫어.
샹?
누가 파밍템에 금괴 넣어놨냐?
<laughs>
어, 다이아 나와. 개꿀인데?
다이아도 나와?
예.
그치, 그렇지.
그 돼지 좀비 잡으니까, 다- 아, 마녀 잡으니까 다이아 나왔어요.
Creeper 터져. 맞아.
아, 나 빨리 가서 전직하고, 어?
잠깐만, 아이템, 아이템 먹어야 돼, 아이템.
한번 죽어야겠다.
빨리 가서 전직하고 올게.
좋았어.
나 벌써 이 차 전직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디 인간 따위가 감히 헐크에게 덤벼 저거.
경험치 전체 투자하면은 이 차 전지 금방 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저 지금 할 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그냥 경험치에다가 바르면은 이 차 할 수 있을 것 같아.
저 지금 한 세트 넘게 있어요.
뭐라고?
터져, 그렇지.
경험치병 사십육 개.
아! 죽음.
어, 저도 같이 먹읍시다.
어, 아, 이제 뜨는구나.
어, 남,
없잖아.
십일이랑 십삼.
나, 나 다섯 칸 남겨놓고 못 채웠잖아요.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줄게, 줄게, 줄게. 자, 자.
빨리, 빨리, 빨리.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우! 아우, 고소공포증.
뭐지, 저 마, 마그마 큐브. <coughs>
아웃샹.
아, 옥상으로 올라가다가 실패했어.
경험치 없는 사람들 나한테 와, 나한테.
<laughs>
경험치, 뭐야, 레드팀? 나 레드팀 맞나? 어, 레드팀 경험치 없는 사람들 빨리 들어와. 제트유님 hi. 에프케이님 hi.
재밌뜸.
예.
비번방 푸니까 바로 시청자 열두 명 됐어. <laughs> 생각의 닭님 hi.
아이고. 현재 제로 요즘 방송을 안 했더니.
웬 근거?
야, 경험치 먹어, 경험치 먹어. 우리 팀 경험치 먹어.
음, 읍스는 방어력이 높아.
아! 아이고, 아이고.
어.
어디선가 자꾸 죽는 소리가.
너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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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잠깐만, 일단 터뜨려, 터.
쟨 뭐지?
어, 나, 아, 그냥 금검이네, 이건.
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
기사검 아니네.
꼬이?
아, 추천 누른 사람들 눌러, 눌러.
좋았어.
협파?
어, 여기는 매직 스펠, 아, 있네.
아우, 렉 먹어. 아, 렉 먹어. 아, 아, 됐다.
데스 사이드?
어, 이거 신속 사라졌어. 어머나. 이게 뭐지?
아이씨, 하나 부족해.
이거 이 차 전직 어떻게 하지? 왜, 나 왜 때려, 나 왜 때려?
어, 이거 X skill이 안 나가는데? 기분 탓인가?
이 차 전직 어디 가서 합니까?
이거 바로 옆에 보시면은,
옆에 보면 있어요.
아우, 렉 먹어.
아, 마녀 때문에 독 걸렸구나.
아, 요거, 요건가?
너 저리 가.
아이고, 지금
이 차 전직 못하신 분들 제가 해드릴게요.
저요, 헐크지마.
어,
혹시 모르니까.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와, 나와, 이 양반아.
잠시 지금 통화방 나눠져 있던가요?
팀 오세요.
이,
그대로죠, 이거? 저요, 저요.
뭐야, 여기 왜 막혀있어?
<laughs>
전직하는데 막혀있는데?
나도 좀 먹자. 어, 나도 먹자.
막혀있는 거는 안에 그 누군가 하고 있는 거예요.
저요, 저 밥 주세요.
아하.
먹는 게 임자, 먹는 게 임자.
여기 있어, 막 던져줄게.
왜 저래 난리야, 쟤는.
좋았어, 조금 먹었다.
한 블럭에 성형으로 막혀있으면 이분이
아!
가
렙 일이 모자라. 렙 일이 모자라.
다 블럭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거 갑옷 좀 사게 돈 좀 주세요.
아, 신속 있구나.
아니다, 그냥 내가 사냥을 해야지.
아, 마녀들끼리 싸우네?
이거 마스터 흑기사.
근데 마녀끼리 싸워도 어차피 안 죽지 않나?
마스터. 마스터가 좋은 것 같아.
헐, 돈이 왜 밖에 뿌려져 있지?
먹으셈, 먹으셈, 먹으셈.
아니, 밖에.
어,
컴퍼니 밖에.
좋구만, 좋구만.
어.
해바라기 씨? 사야겠다, 하나.
까만 해바라기 씨.
어디든지 달려가요, 햄돌이.
뱀소리.
해바라기 씨 하나 사서
제일 좋아하는 건.
좋아하는 건 까만 해바라기 씨.
빵, 빵을 넣, 먹고 빵 이미 배웠다네?
어. 렙업, 렙업, 렙업 시켜드림. 어, 이거 돈 진짜 빨리 모인다.
아까보다 확실히 진행 속도 빨라졌다.
응.
오, 오, 나
빨리, 빨리.
하나, 둘, 하나,
또
이제 저거 하니까
둘.
한 세트 넘, 또 한 세트 넘게 모였어. 와, 돈 들어갔어.
그 뭐야,
돈 들어갔다 여다야 이야 이야 호.
뭐라 그러지? 그 저거 되니까 애들 빨리 죽는다. 전직하니까.
어?
전직했어요?
네, 전직했어요.
일단 십육 렙이에요.
전직하니까 애들 금방금방 죽네.
근데 이거 전직 어디에서 하죠?
근데 이거 아이템 같은 거는 뭐 더 못 사요? 자기 고유 아이템 빼고는?
일단 레벨 이십.
살 수 있어요, 있을 거예요.
어.
전직 어디에서 하더라? 어디 소비상점.
전직 그거 옆에 보면은 막 다이아몬드 블럭으로 돼 있는 데 있어요.
후이?
아, 구 층까지 언제 가냐.
어?
다이아 갑바.
사,
나 전직하러 안 가지는데?
철갑바 드릴게.
오,
한 분 와봐요.
아, 여기 철, 아, 이런, 이런 데 살 수 있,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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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 Thank you thank you
육,
철갑바 하나 더. 입으실 분.
전 다녀올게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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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뒤에.
그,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칠,
아, 어, 나 근데 돈 많네?
팔,
삼십사 달러 더 있는데.
어쩌.
구.
이걸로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나 돈 많음, 돈 많음.
어, 저, 어.
여기구나.
어, 이거 머리는 없네?
아우, 아우. 아, 좀비 pigman 너무 많다. 싸우지 말자.
좀, 좀 먹을 거 좀 사가야겠다. 먹을 게 너무 없다.
여기구나.
사고,
어, 점령했다는데 레드팀이 우린가?
아, 우, 네, 우리 팀, 우리가 레드팀.
우리네.
야, 야,
칠, 십일 층.
얘들.
미친 불.
어, 어,
이 달러만 주실 분.
어, 아파, 아파, 아파.
좋았어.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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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저 뭐야, 저 뭐야. 어, 뭐야, 뭔데, 뭔데 저렇게 아파.
금이빨은 어디서 팔지?
데스 사이드?
구하던데?
전 뭐 하는 거야?
저거 피차예요.
저게 그걸걸요?
흡찰, 흡찰.
능력?
원거리에서.
근데 나 이거 왜 스코어보드가 안 나오냐? 저만 안 나와요? 아, 이- 아, 옆- 옆에 나오는구나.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리 와요.
맞아.
이리 와요. 오, 고슴도치가 되셨네.
어, 잠깐만. 어, 아, 그냥 죽어야겠다, 이거.
아, 저거 저, <laughs> 화살 겁나 많이 쏘네, 진짜.
응! 몬스터들이 씨가 말랐다.
고슴도치가 되셨네. 씨가 말랐어.
아주 숭숭 쏘시네, 정말. 응? 아주 빵꾸 나갔어, 빵꾸.
여기구나.
뽕. 올라가자.
전리품이.
그렇지.
템 부족하시면은 오시면은 제가 해드릴게요.
죽어, 죽어.
옥상을.
마그마 죽어. 마그마 죽어.
돈 진짜 많다, 나. 와, 미쳤다.
아, 이거 전리품 자동으로 파는 방법 있으면 좋겠다, 이거. 전리품은
뭐야, 이 양반.
옥상 어떻게 가지?
이 양반 뭐야, 이 양반 뭐야.
쌓여가는데 쓸 게 없다.
옥상 어떻게 가지?
백?
점프.
야, 여기 밑에 돈.
이거 백, 백 기능, 백 기능 살아있는데요? 백 기능 막으셔야 될 것 같은데?
어, 낚시네.
그러면 이따 불.
씨, 왜 여기다 사다리 박아놓은 거야, 헷갈리게.
어, 우리 팀이구나.
말을 잃었다.
잠시만요, 저 통화 좀.
빠밤빰, 빠밤빰. 왜 말을 안 하니?
어, 뭐야, 이거.
빰 빠밤 빰 빰.
이 사람 왜 이렇게 아파? 어, 나이스.
여기는 말 진짜 없네요.
어, 너무 아파. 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 사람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Hello, hello.
어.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왜 막.
이거 막 적팀이 우리 저희 쪽에서 막 하는데.
어디야, 이 새끼! 아!
아, 대박. Good.
넉백, 넉백 뭐야, 이거.
역시 말 많이 하는 게 제일 좋아.
이 사람 렉 걸렸어.
여기 왜 이래,
옆, 옆으로 다녀. 뭐야?
여기 왜 이래 조용해요?
그러니까 이상해, 저 사람. 렉 걸려가지고 이상하게 걸어다녀. 저가.
Good.
아이고, 저 이 판 후딱 끝내고 잠시 뭐지 나갔다 올게요.
뭐야, 아, 너야?
오마니의 명령으로 잠시 어디 좀 갔다 와야 돼가지고.
아!
죽어, 죽어. 죽으란 말이야.
갑바 같은 거 필요하신 분.
저요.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활, 활 쓴 사람 누구야?
갑,
저 갑바 필요해요.
오세요.
네?
아.
오세요.
진짜 가요? 진짜요?
와봐요.
아니요. 불안해요.
소비상자.
와봐.
뒤지겠다.
아, 왠지 모르게 불안했어요.
아니야.
마그마 크림은 어디다 써먹어요?
잠시 좀.
이거 팔면은 금색으로 줘요.
데스사이드
분명히 마인?
여, 여기 상자 안에다가 넣어놓을게요.
김치.
그, 그러다 털려요, 그거.
아, 여기, 여기 있는 사람 말고 몰라.
올라가자.
설마 알면은, 알리가.
아이고, 다녀왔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아니 좀.
아,
나 제일 싫어, 세상.
아, 귀야. 이거 아직 안 끝났어요?
네.
아, 나 일단 이것 좀 나갔을게.
어.
우와!
꺼져.
부모님이 불러가지고.
잠깐만.
어,
저리 가. 못 와.
어.
아, 나 일단.
됐어요. 어?
럭 보는데 까만색이시면 점령지가 안 뜬다는 거고. 잠깐.